자, 오늘은 이 생머시 구글 플레이스토어 순위 리뷰 시간이다. 최근 모바일게임 시장 업계 자체가 죽어 평소에 시간 녹여할 만한 게임들은 없지만 어 나오는 게임들은 뭐 이리 많은지 플레이스토어 딱 들어가면 아니, 순위가 맨날 오락가락혀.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이 시점에도 급내게 많은 게임들 나올걸? 아니, 근데 하루가 멀다 하고 게임은 오지게 나와 플스 순위 오락가락. 아니, 뭔 게임을 해야 할지 모르는 내 눈알도 오락가락. 결국 에라이 모르겠다. 아니, 롤체나 한판 땡기자 엔딩 on 하여 그런 겜돌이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십사 시 오십칠 분 기준 플스 순위 상위권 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게임들 중 뉴비의 입장에서 할만한 게임인지 간략 리뷰해보도록 하겠다. 일 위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 이 위 특급 주술대전 사 인전, 삼 위 레전드 오브 이미르. 아, 요놈은 좀 리니지 like라 하기 싫어서 패스. 사 위 데몬 소서리스 키우기 방치형 알피지. 방치형도 너무 많이 다뤄서 하던 내용 똑같을 것 같아 패스. 오 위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 즉 일 위, 이 위, 오 위 요 세 놈으로다가 바로 let's get it. 자, 오늘 소개할 플레이스토어 순위 일 빠따에 랭크되어 있는 첫번째 모바일 게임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다. 요 게임 본인이 땡땡땡 시뮬레이터, 슈의 라면가게 시리즈와 같은 가게 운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해봤다. 딱 게임 초반부터 무슨 게임인지 단박에 이해 가능할 것이다. 뭐 게임이 크게 설명할 것도 없는 게 게임에 딱 들어갑니다. 못생기고 띠꺼운 아재 한 명이 대뜸 에스프레소 한 잔 대령하라고 합니다. 사회 경험 하나 없이 집구석에서 게임만 한 이 생머새끼는 게임 속에서도 폐급을 인증하며 커피를 조사버립니다. 예, 군대 시절 호랭이 주임원사님이 떠오르는 마상 꽂히는 거센 멘트로 이 생머 가슴에 대못을 박습니다. 시무룩한 생선머가리 쉐끼는 눈물을 머금은 채 다음 손님을 받습니다. 이제서야 조금은 에스프레소 제작에 익숙해졌건만 악덕 손님들은 만들기 준내기 귀찮은 라떼를 주문하기 시작합니다. 신메뉴를 제작하는 매 순간순간 어우 나는 장사 시작하면 서울역 일 번 출구 근처에서 잠들겠구나 하는 뿌듯한 인사이트를 얻은 채 게임을 삭제합니다. 자, 농담이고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는 위에 설명한 것과 같이 우리 겜돌이들이 직접 바리스타가 되어 하나의 커피숍을 운영하는 시뮬레이터 게임이다. 요 장르 과거 플래시 게임부터 모바일 게임까지 수도 없이 많이 나온 장르이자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 개발사는 과거 피자를 소재로 요런 게임 일 탄, 그리고 이번엔 커피를 소재로 이 탄을 만들었다는 정보가 있다. 그래서 그냥 레시피에 맞춰 커피만 만들면 되는 건 알겠고 게임의 단점은 없냐? 일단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 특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나오는 광고 버튼 클릭 유도. 오, 이거 하루하루 장사하고 다음날 넘어갈 때마다 나오니까 하는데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 또한 과거 슈의 라면 가게 딱 생각해보면 이런 음식 제작 게임들은 간단 명료하게 제작이 되어야 하는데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에서는 제작 테이블의 범주가 넓은 느낌이 들어 요리조리 요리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었다. 예를 들어 라떼를 만들기 위해 우유 shake it shake it 하면서 에스프레소 뽑는 게 터치로 왔다리 갔다리 좀 빡세더라고. 뭐 이 생머새끼 손가락이랑 판단력이 폐급일 수도 있고잉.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요게 난이도 조정을 위한 재미일 수도 있고. Anyway, 좋은 커피 위대한 커피 요 게임 본인이 추후 카페 창업에 뜻이 있다 혹은 과거 요런류 게임들의 향수를 느끼고 싶다 하는 겜덕들은 한 번쯤 다운받아 플레이해봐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요새 모바일 게임들이 너무 방치형, 엠엠오 이렇게 획일화되는데 그래도 올만에 나름 신박하긴 하더라고. 자, 다음 게임 플레이스토어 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특급 주술대전 사 인이다. 요 게임 운빨 존망겜의 제작사 백십일 퍼센트가 개발한 게임으로 최근 플레이스토어에서 나름 인기를 끌고 있다.
이제는 백십일 퍼센트 이꼴 지하철에서 한판 조지기 좋은 디펜스 게임, 이게 공식화되는 것 같기도 하고잉. 자, 그래서 게임은 어떻게 흘러가냐. 백십일 퍼센트가 만들었기에 당연하게도 디펜스형 게임이고, 기존 운빨 존망게임은 귀여운 캐릭터들을 포커싱한 게임이었다면 요 특급 주술대전은 스킬이 중심이 되는 디펜스 게임이다. 요것도 게임에 딱 들어갑니다. 나 포함 타 유저 사 인 캐릭터들이 히드라리스크 마냥 어디서 나오는지 모를 스킬들을 준내게 뱉어냅니다. 그 스킬은 어디서 뽑냐고요? 아따, 백십일 퍼센트 게임 처음 해보시나. 요 밑에 주술 생성 랜덤으로다가 스킬 오지게 뽑아줍니다. 각 스킬별 특성들 읽어주고 중복 스킬 세 개가 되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스킬 뽑아줍니다. 내 운빨에 따라 몰려오는 웨이브 적들 뚝배기 깨버리거나 내 뚝배기 반으로 쪼개지거나 캐릭터 겁내게 많이 뽑아 합성하는 운빨 존망게임이 스킬 겁내게 많이 뽑아 합성하는 특급 주술대전이 된 모습 어때요? 감쪽 같죠? 아니, 다만 이거 스킬 업그레이드 시키겠다고 세 개 나오자마자 합성 때려버리면 몹들이 나를 때려버릴 테니 조심하시고, 백십일 퍼센트가 은근 라이트한 디펜스에서 조금의 전략을 가미시키는 취향이 있는데 요 게임 역시 그렇다 보니 꼭 스킬들 하나씩 읽어가며 진행할 것을 권유한다. 그래서 특급 주술대전 재밌냐? 생머 개인적인 감상기로만 놓고 본다면 모바일용 스낵 게임으론 오케이. 하지만 운빨 존망게임처럼 오래오래 장수하기에는 글쎄, 게임 자체는 깔끔하게 잘 제작됐고 확실히 백십일 퍼센트의 장점을 잘 살린 게임은 맞지만 애정을 주기 힘든 스킬들을 꾸준히 업그레이드 시켜야 한다는 점, 이미 운빨 존망게임으로 요 장르에 적응된 사람들이 과연 이것까지 할까? 라는 의문점 역시 들고 난다. 특히 과거 운빨 존망게임을 하며 느낀 백십일 퍼센트의 단점 중 하나가 몹들 오지게 많아졌을 때 내 폰 핫팩되는 부분이었는데 이 역시 특급 주술대전에 그대로 계승하여 최적화 관련 이슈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 역시 함께 들었다. 뭐 그래도 디펜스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운받아서 즐겨도 나쁘진 않을 듯. 자, 다음으로 이 생머의 지느러미를 건드린 게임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다. 요 게임을 소개하기 앞서 이 생머 새끼는 이미 다수의 애니들로 이세계 생활 빡쑥 고인물인데 먼치킨이 되어 악당들을 참교육하거나 alpha male 그 자체로 달달한 로맨스를 즐기는 등 흔히 이 세계에서 맛볼 수 있는 루트들은 애니를 통해 섭렵한 상태이다. 하여 이번에는 과연 어떤 라이프가 펼쳐질지 두근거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게임의 입장, 이 씹덕 생머 새끼는 나름 재미나게 게임을 즐겼다. 아니, 다만 제목과 컨셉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는 나생문 맨키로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존재했으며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시게 갈릴 것 같은데 보다 자세한 게임 플레이를 통해 요 게임의 장단점을 짚어보도록 하겠다. 자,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는 가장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분할 수 있는데 바로 스토리, 경영, 그리고 스테이지 형식의 전투에 있다. 우선 요 게임의 핵심 포인트인 스토리부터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겜돌이들은 이등신 버섯 새끼로 이 세계의 환생, 이후 챗 지피티, 자비스 뺨치는 인공지능과 함께 자신의 능력을 활용해 위험에 처한 인물들을 도와주게 된다. 뭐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이 딱히 특별한 것은 없는데 미소녀들 왁구는 상당해. 특히 이 세계라는 컨셉에 맞춰 엘프, 수인족, 악마 등등 다양한 스타일의 미소녀들이 등장하다 보니 우리 씹덕 형님들 취향 저격할 캐릭 하나쯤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는 여기에 더불어 캐릭터마다 한국어 더빙을 지원하고 있으며 간간히 등장하는 일러스트 컷신을 통해 지루함을 덜어주고 있다. 허나 앞서 언급했듯 이러한 컨셉, 스토리가 나생문으로 작용해 자칫 항마력이 딸리는 겜돌이들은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긴급 탈출 버튼이 마려울 수 있다. 자, 다음으로 스토리를 제외한 게임 내 주요 콘텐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다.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는 우선 경영 시스템이 다양한 콘텐츠들 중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마을을 관리하며 돈을 벌고 이를 활용해 캐릭터 육성, 무기 강화 등 전투에 필요한 능력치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 근데 자신의 부지를 넓혀가는 재미가 있던 경영 시스템과 달리 전투의 경우 이 생머새끼가 느끼기에 쬐끔은 심심했다. 요 게임은 스테이지 형식의 전투 속 여타 방치형 게임들과 같이 마우스 딸깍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따로 몬스터가 등장하지 않으며 스킬 이펙트도 없다 보니 내 캐릭터가 강해지고 있는지 체감하기 어려웠다. 이처럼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는 전투, 육성보다는 경영 시스템을 필두로 미소녀와 꽁냥꽁냥, 씹덕미 뿜뿜 한 스토리를 감상하는 재미에 집중하고 있다. 하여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 생머식 한 줄평, 미연시 플러스 경영을 맛깔나게 버무린 방치형 게임, but 호불호는 시게 갈릴 수 있음. 자, 오늘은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 랭크되어 있는 상위 모바일 게임으로다가 짤막하게 생머식 소개를 모두 완료했다. 개인적으로 항상 순위권에 방치형 게임이 랭크되어 있어 오늘은 다른 장르들로 좀 가져와보자 한 마인드가 그나마 예전 영상 대비 잘 뽑힌 것 같아 조금은 뿌듯하다. 근데 다양한 거 가져오려고 해도 너무 똑같은 장르만 즐비하긴요. Anyway, 다음 플레이스토어 순위 분석 시간까지 더욱더 다양한 게임이 준비되어 우리 생머 구독자들에게 폭넓은 게임을 소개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이 생머새끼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다.